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각 열 시 오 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어, 집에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 좀 쉬려고 했다가 아, 마냥저냥 쉴 순 없어서 그냥 일을 나왔습니다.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천이백 명대로 엄청 늘었죠. 그래가지고 그냥 차라리 오늘 그냥 쉬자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콜 상황도 좀 보고 하고 싶어서 나왔고요. 오늘은 정말 욕심 없이 빨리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콜 상황이 정말 별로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송도로 이렇게 넘어왔어요. 음, 송도인데 밥을 좀 먹고 나왔더니만은 바로 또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화장실도 좀 들렀다가 와가지고, 어, 콜 하나 잡았습니다. 가양동 가는 거고요. 가양동 육만 천 원. 아예 육만 원대 원했었는데 예, 딱 육만 천 원? 뭐 이렇게 되는 거 있어가지고 요거 잡고 오늘은 형님들한테 좀 화이팅 좀 <laughs> 불어 넣어 드리려고 나왔고요. 정말 이제 힘든 시기가 또 찾아왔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천이백 명대, 이 지금 또 이제 강력한 또 조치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형님들도 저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지치지 마시고 이 또한 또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어, 저도 그걸 믿고 이렇게 버티고 또 버텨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도 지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해서, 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지금 시각 열 시 오십오 분이고요. 여기는 양천 향교 위쪽, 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콜을 잡을까요? 빨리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인천으로 들어가는 거였으면은 더 좋을 텐데, 좋은 단가에. <laughs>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자, 지금 시각 열두 시 십오 분, 여긴 여의도입니다. 여의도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상신리 가는 거 오만 원. 요거 빨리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폭우가 내리네요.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자, 상신리에서 과연 어떻게 될지, 데이트로 가는 건지 살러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기는 향남읍 상신리입니다. 자, 상신리에 도착을 했는데, 아, 진짜 서부간선도로에서 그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한 이십 분 걸리는 거예요. 그 공사하는 데 있잖아요. 지하차도 만든다고.
와, 돌아버린 줄 알았어요. 한 시간 십 분 걸렸어요. 한 시간 십 분. 돌아버린 줄 알았네요, 정말. 아, 차도 스파크였어가지고 잘 나가지도 않고 막, 막 화가 이빠이 올랐는데 화를 지금 싹 식혔습니다. 왜? 바로 송도콜을 <laughs> 잡았습니다. 내리자마자 프로그램 딱 켰는데 송도 육만 원이 바로 들어오네요. 우와, 상신님, 우와. <laughs> 미치겠다 정말. 여기서 한 사백 미터 떨어진데 여기 길 건너면은 바로 계시거든요. 우와, 미치겠네. 저 이렇게 해서 복귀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우와, 미치겠네. 일단은 <laughs> 송도에서 뵈시죠. 우후! 오늘 롤러코스터 타네요. 롤러코스터. 에휴, 다른 차 타고 나가 갔답니다. 예, 그래서 취소됐고요. 아, 어떤 콜을 잡아야 되나. 저기 행정리에 콜이 좀 살아있네요. 예, 행정리로 택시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쩔 수 없죠. 이따 보시죠. 네, 향남은 그래도 늦은 시간까지 콜이 나오네요. 예, 안산 이동 가는 거 추천가로 삼만 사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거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안산 이동. 네, 지금 시각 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 여기는 이동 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콜을 바로 잡았어요. 군포동 가는 거고요. 이만 원. 군포 이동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바로 줘가지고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추천가입니다. <laughs> 안산은 빨리 탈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군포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군포에서 뵈시죠. 지금 시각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여기는 당동 당정역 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또 안산 사동 이만 오천 원이 들어오는데 안산은 안 들어가겠습니다. 무서워요. 어, 이제 위로, 위로 올라가서 안양으로 가서 뭐 인천콜을 받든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않을까 싶은데, 오호, 늦게 나와가지고 고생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네 시고요. 제가 금정역까지 걸어왔습니다. 지하철 두 정거장 정도를 걸어온 거죠. 금정역에서 대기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산동에서 부평 삼만 원이 뚱 하고 뜬 거예요. 요거는 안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요걸 잡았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택시비는 칠천 원 정도 나오고요. 그래도 복귀콜이니까 뭐 돈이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너무나도 좋습니다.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네 시 사십사 분이고요. 여기는 부평역 바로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복귀는 참 잘 됐네요. 기적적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이십만 원도 못하고 들어갈 줄 알았는데 다행히 티 포함해서 이십만 원 겨우 넘겼고요. 진짜 이제 코로나 천이백 명 확진자 시대 <laughs> 사 차 대유행 때문에 이제 콜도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특히나 법인콜이 많이 줄었습니다. 법인콜이 많이 줄었다는 뜻은 회식이 많이 줄었다는 뜻이고요. 아, 손님이 굉장히 많이 급감을 해서 단가들도 굉장히 많이 빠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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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시기가 됐는데, 손님들 진짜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진짜 막 어떻게든 노력해서 자기 합리화라도 시켜가지고 타신다면은 아, 그래도 이 시기 어떻게든 버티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콜 상황 보러 또 나온 거기다 한데 진짜 콜 상황이 <gasps> 정말 멜랑꼴리네요. 정말 안 좋았고요. 진짜 오늘 충격의 도가니셨을 거예요. 많이들 깜짝깜짝 놀라셨을 텐데 저도 많이 놀랬습니다. 이렇게나 없다고 이러면서 제가 이제 강서구에서 진짜 콜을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에 팔십 명이 계시더라고요. 발산역에. 아, 답이 없어서 오 호선 막차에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여의도로 그냥 넘어갔고요. 여의도로 도착하자마자 그냥 장대비가 장대비가 그렇게 내리니까 어디 움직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콜이 뜨긴 떴는데 뭐 신봉동 삼만 오천 원, 마포에서는 좀 콜 좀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아, 뭐 어떻게 하냐 했는데 향남, 음, 향남을 갔어요. 근데 향남이 참 좋아요. 향남은 형님들 좀 늦게까지 어, 영업을 하나 봐요. <laughs> 원래 예, 하는 그런 업소들이 많아서 그런지 어, 거기서 또 콜을 타서 뭐 연계 연계 돼서 어떻게든 호로록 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당분간 고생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도 너무 지치지 마시고요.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